삼월 십팔일 수요일, 행복한 교회, 건강한 교회, 꿈을 꾸는 교회, 덕신교회 이양우 목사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사순절 열아홉 번째 날 덕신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현황과 한국교회의 대응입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는 최근 백이십 개국에서 백육십 개국으로 웃돌면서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은 비교적 하향세를 보여주며 안정권으로 들어오는가 싶었지만 이 바이러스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예의주시하는 추세입니다. 이에 대해 한국 교회들은 총회와 정부의 권면에 따라 온라인 예배를 드리며 모임과 행사를 다 취소했는데요. 순천 북부, 제일, 금당 남부 교회 등 순천 지역의 교회들도 개학 시간에 맞추어 예배를 재개하려고 하였으나 개학이 연기되면서 정상적인 예배 생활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덕신교회는 총회 삼 차 권면과 순천시와 정부의 요청을 반영해 논의 중에 있으며 최종 결과는 추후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 성도님들의 소식입니다. 백십구 구역의 정현희 권사님, 비움과 채움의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은혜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집사와 저 각각의 처소에서 예배 드렸습니다. 모두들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백십이 구역의 선현주 집사님, 샬롬, 무엇을 비우고 무엇을 채워야 할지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한 주간도 모두 평안하시고 다음 주는 함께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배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이백이 구역의 박민아 집사님, 오늘 예배를 통해 저희 마음속에서 무엇을 비우고 채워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마음속에 있는 이기심, 불안, 두려움, 시기, 증오와 같은 나쁜 마음을 비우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과 기도, 은혜와 사랑으로 채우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세요. 이 어려운 시기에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리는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백오 구역의 오미영 권사님, 우리의 욕심, 죄악을 버리고 회개하게 하시며 그 자리에 하나님의 생명, 사랑, 소망, 베품으로 채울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예배 잘 드리시고 건강 또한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하트, 하트.
이백십사 구역 박혜연 집사님, 회개와 기도로 비워가는 삶, 하나님의 믿음, 소망, 사랑으로 채워가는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트. 이백십사 구역 이필진 집사님, 신앙은 체험과 비움의 연속이다. 회개, 기도, 금식. 온 가족 은혜 가운데 예배 드렸습니다. 다음은 온라인 봉헌에 관한 뉴스입니다. 지난번 안내해드린 온라인 봉헌 방식이 익숙치 않으셔서 헌금자 이름 없이 입금을 하시거나 헌금 종류와 금액만 표기해 들어오는 헌금들이 많아서 재정부가 애를 먹었다고 합니다. 지난번 온라인 봉헌에 대해 안내해드린 방법은 입금자명에 홍길동 십일조, 홍길동 감사 이런 식으로 표기하고 해당 금액을 입금하는 것이었는데, 홍길동은 사라지고 감사, 십일조 이런 식으로만 넣으셔서 헌금들이 주인을 잃어버렸다고 하오니 이번 주부터는 그냥 봉헌하실 헌금의 총액을 입금하신 후에 관련된 내용을 문자로 서수연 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문자를 예로 설명하자면 입금 홍길동 십만 원, 십일조 오만 원, 건축 삼만 원, 선교 일만 원, 주정 일만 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주부터는 헌금은 총액을 헌금자의 이름으로 넣으시고 세부 사항은 문자 메시지로 서수연 집사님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입니다. 또한 지난주 온라인으로 봉헌하신 분들도 확인하여 서수연 집사에게 문자 부탁드립니다. 송금 내역을 확인하시고 자신의 이름이 맞게 송금 내역인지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교회 맞춤 계좌와 문자 보내실 곳입니다. 아래 자막을 확인하여 주시고 모르시겠으면 서수연 간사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덕신 사순절 중보 기도입니다. 첫째, 최광선 목사님께서 영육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능력으로 덕신교회 믿음의 공동체를 지혜롭게 이끌어가게 하소서. 둘째, 개학의 연기로 어수선한 유치, 초등, 중고등 대학생들에게 지치지 않도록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셋째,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밤낮으로 수고하는 의료진과 연구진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은 팩트체크 진짜 가짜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지폐와 신용카드도 바이러스 매개체가 될 수 있다. 정답은 yes입니다. 최근 독일 연구진은 코로나십구가 무생물의 표면에서 최소 두 시간에서 최대 구 일까지 전염성을 유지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비슷한 계열인 사스 연구 결과를 토대로 코로나 바이러스는 면 표면에서 최대 이십사 시간 살아있다고 합니다. 면 재질로 만들어진 우리나라 지폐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카드와 같은 플라스틱 표면에서는 최대 칠십이 시간까지도 생존한다고 하는데요. 다만 표면이 매끄러운 플라스틱 재질은 에탄올로 닦아 소독할 수 있는 반면 면 재질의 지폐는 개인이 소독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행은 돌아온 지폐들을 사람과 똑같이 이 주 동안 격리하고 백오십 도 이상의 고열에서 소독하여 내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 고열이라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외막이 파괴되어 감염성은 사라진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지폐를 통한 바이러스 감염이 공식적으로 보고된 적도 없기 때문에 막연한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지폐는 은행을 나와서도 여러 사람의 손을 거친다는 점에서 만지고 나면 손을 씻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겠죠. 두 번째, 비타민씨 복용으로 코로나십구 치료가 가능하다? 정답은 노입니다. 최근 유튜브에서 모든 국민이 비타민씨를 복용하면 코로나 바이러스를 잡을 수 있다. 치료 효과가 이미 나타나고 있다고 주장하는 컨텐츠가 인기를 끌었는데요. 국내의 보건기구의 공식 입장 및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 볼 때 전혀 의학적 근거가 없는 과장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세계보건기구와 우리 방역당국은 지금까지 코로나십구의 예방 또는 치료할 권장 의약품은 없다는 입장을 꾸준히 밝혀왔습니다. 현재로서 유일하게 근거 있는 예방책은 바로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이라고 합니다. 비타민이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코로나와 같은 특정 질병 자체를 예방하고 치료해 준다는 것은 엄연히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개학이 연기되면서 부모와 아이들 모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 덕신교회 소년부 담당이신 오승묵 전도사님이 영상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다 함께 보실까요?
아, 말씀이나 읽어야지. 심심해. 말씀이나 읽을까? 아, 말씀? 사순절에 말씀과 함께 예수님 생각. 안녕하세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저 기억하시죠? 소년부 오승목 전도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벌써 못 본 지 이십사 일이나 됐는데요. 전도사님은 너무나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보고 싶어요. 친구들 마음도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겠죠? <laughs> 어서 빨리 다 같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날이 왔으면 정말 좋겠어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어서 빨리 다 같이 예배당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오승무 전도사님 영상편지 잘 보셨죠? 다음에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의 영상편지 기대해 볼게요. 요한 호프너는 그리스도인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임은 삶으로 입증되고 시련으로 확증된다. 이 말처럼 코로나십구의 시련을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입증하고 확증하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